영국의 한 노인이 평생 동안 가난하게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다가 60세가 넘어갈 무렵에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평생 죄만 짓고 살아온 세월이 너무나 두렵고 무서웠던지 죽음 이후의 운명이 걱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손녀를 불러다가 성경을 읽어달라고 부탁했고, 손녀는 성경을 읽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노인은 성경을 들으면서 내가 극심한 죄인이구나 하고 죄책감이 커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녀가 요한일서 1장 7절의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간에 교제가 있게 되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니라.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노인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말씀이 거기 있었어? 손녀가 네, 할아버지 하고 대답했습니다. 손녀가 다시 읽어주었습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니라. 이 노인이 자기 손가락을 그 성경 구절에 짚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손녀가 그렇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노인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내가 이 말씀을 믿고 죽었다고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렴. 그러면서 평안한 모습으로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악인은 자기의 악함 가운데 사라지나 의인은 죽음에 있어서도 소망을 갖느니라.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다릅니다. 지옥의 멸망을 향해 슬픔과 두려움과 고통 속에 죽어가는 세상 죄인들의 죽음과는 다릅니다. 누구는 지옥으로 가게 되고 누구는 하늘나라로 가게 됩니다.